있는 인천갑 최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개회식 및 개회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회사에 더큼학당 학장님이신 송지나 선생님 앞으로 모시고 개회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지나입니다. 네, 휴일날 아침 일찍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다들 너무 많이 애쓰셨어요. 그리고 공부하시느라고 요새 저 어떤 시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요번에 이 세미나 관련해서 학술지 원고를 받으면서 조금 공부의 깊이가 다들 너무 점점 시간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 앞에 다들 이거 받으셨죠? 네, 이 앞에 써 보시면 저희 더큼학당이고요. 하이텔 역학동이죠. 하이텔 역학동 초등학교 클럽으로 출발을 했고요. 2006년도 다음 카페 창광명리학회가 인터넷 공간에서 출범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총 20년 가까이 되고 있고요. 2010년에 더큼학당을 설립하여 지금 이 시간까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술 세미나는 현재 6년 차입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좀 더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좀 더 많이 고민하고 그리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선에서 각자 일들 바쁘시고 힘드신데 원고들 보내주시느라 너무들 애쓰셨고요. 그리고 원고 보내주신 많은 선생님들, 우리 김병호 선생님, 이 요번에 학술지 이걸 만들면서 더큼학당 홍보부에서 우리 김순옥 선생님께서 너무 애를 많이 쓰셨어요. 원고도 모으시고 편집하시느라고 아직 안 오셨는데 이따 오시면 또 고생하셨다고 다들 한번 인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미나 상담 선생님 순서를 먼저 시작할 거거든요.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큼학당 학장님이신 송지나 선생님의 개회사가 있었고요. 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나누어 드린 자료와 같이 11시부터 김성태 선생님의 강의, 저희 세미나가 시작이 되고요. 1시에 점심 식사가 있습니다. 이후 2시에 유정 선생님, 3시에 황성수 선생님, 그리고 4시에 최용현 박사님, 5시에 김병우 선생님, 그리고 6시부터 논평 및 저녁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1시에 시작하는 점심 식사는 여기 같은 건물 지하 1층 콩나물 국밥집으로 예약을 해놓고요. 그리고 저녁 식사는 저희 건물에서 있는 길 건너편에 있는 2층에 누룽지 통닭구이집으로 저녁 식사 장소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진로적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로적성에 대해 이해를 하는 날이구나. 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소개예요. 잘생겼네. 하늘에 하나의 기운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동양철학에서 무라고도 하고 혼돈이라고도 하고 원기라고도 하고 태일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연애자평에서는 혼연이라고 했습니다. 혼연. 연애자평 첫 페이지에 보면 혼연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혼연이라고. 하나의 기운이 있었답니다. 그 기운은 현재까지 과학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우주의 폭발에 의해서 두 기운으로 이렇게 나눠졌는데, 이거를 흔히 음양이라고 한답니다. 근데 이제 제 음양이 양의하는 뜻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양의한다, 양의한다, 하나가 두 개로 움직인다 해서 뜻은 아직 다 밝혀진 건 아닌데 일단은 양의한다랍니다. 둘이 무슨 일을 저지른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기운이 오랜 세월 동안, 이제 오랜 세월 동안 지구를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지구를, 그 기운 지구를 만들어서 그 지구에 저러한 두 가지 양의하는 기운이, 요 양의하는 기운이 들어왔답니다. 그래서 지구가 태어났대요. 이 지구의 기운인데 이제 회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지구는 그 회전을 하면서 그 양의하는 기운을 들어 마셨기 때문에 그 양의하는 기운이 이렇게 생겨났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회전을 하면서 온도가 생겼고, 온도가 생겼답니다. 공중에. 저는 정확히 모르지만 그렇게 생겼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양의하는 온도에 의해서 땅에, 또다시 땅에 습도가 나와가지고, 땅이 또 이렇게 생겼답니다. 땅에 습도가 생겼어요. 이곳에서 이제 만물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이곳에서 이제 만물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 만물이 탄생을 하는 것을 보면, 그래서 여기까지의 이름을